그러면 이제 제가 바로 이어갈게요. 자, 아까 포핸드 배우셨죠?
네.
백도 마찬가지예요. 백도 오른발이 나오세요. 그렇죠. 이 상태에서 엄지에다가 기본적인 백 받치고, 얘도 이게 아니라 공을 들이면 요거만 하세요. 또 놓고 놓고, 예, 그거만 하시면 돼.
네.
그래서 강하게 치려고 하지 말고 백도 풀어 놓으시는 거야. 갑니다. 그렇죠. 멀리 보고 좀 더 앞으로 들어오시고 더 이쪽, 예, 됐습니다.
앞으로요?
자요. 그렇죠. 풀어요. 오케이. 더 멀리 보고. 그렇죠. 그렇죠. 멀리 보고. 그렇죠. 머리 움직이지 말고. 그렇지. 머리 움직이지 말고. 그렇지. 손만. 됐습니다. 손만. 손만. 다시 손만.
아이고.
손만. 이렇게 한다고. 그냥, 그걸 안 하고 그냥 손만 하시는 거예요. 그렇지. 손만, 손만, 손만. 네, 손만 하시면 돼요.
아이고, 안 맞아.
자, 편하게. 푸싱을 이쪽으로 하려 하지 말고 대각적으로 하려고 하면 더 잘 들어가요.
이쪽이요?
대각적으로 가볍게, 대각.
아이고.
다시. 그렇죠. 다시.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그런 느낌이에요. 자, 그립을 여기서 조금만 더 길게 잡을게요.
네.
요렇게. 요렇게 잡을게요. 그래서 여기서 편하게 여기서 요렇게 치시면 하고 빼주고, 치고 넘어오고, 치고 넘어오고. 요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갑니다. 예. 시작. 하나, 둘, 그렇죠. 셋, 그렇죠. 멀리 보고. 오케이. 그거예요. 지금 좋네요. 그걸 빨리 하세요, 이제. 됐다. 빨리. 됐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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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laughs> 된 거 맞아요?
바로 되잖아요. 네, 맞아요.
<laughs>
너무 잘하고 계셔. 자, 제가 던져드리는 거 지금 다 반응을 하시잖아요. 스피드를 올려도 치실 수 있으시고.
네.
자, 처음에 늦게 갈게요. 하나, 둘, 셋. 네, 자, 더 이제 빨리 갈게요. 하나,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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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그렇죠. 그런 느낌으로 치시는 거야.
팔이 좀 아프시죠?
네.
그래서 자꾸 들어서 들고 치려, 백은 어쩔 수 없이 이런 느낌이 돼야 되거든요.
아, 네.
그래서 거기서 팔을 좀 더 내려보세요. 이제 편하게. 자, 그러고 치실게요. 이제 아까 들었고 들지 마세요. 더 내리세요.
더 내려요?
아니 그냥 이러고 계세요. 됐습니다. 자, 하나 더 내리고 더 내리세요. 더, 둘, 그리고 또 내리고, 셋, 좋아요. 내리고, 넷, 그렇죠. 또 내리고. 자, 결국은 우리가 손을 많이 안 들어도 백은 칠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더 내리십시오. 자, 그렇죠. 또 내렸다가, 그렇죠. 또 내리세요. 툭. 오케이. 그거예요. 한 번 더. 그렇지. 그렇죠. 좋아요. 한 번 더. 그렇죠. 한 번 더. 그렇죠. 한 번 더. 잘하셨다. 좋아졌어요. 자, 이제 연속 두 개 갑니다. 하나, 둘. 그렇죠. 아, 똑같아요. 스윙은 똑같지. 급하게 할 필요 없어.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반응 좋아요. 하나, 둘. 우와. 하나, 둘. 잘한다. 하나, 둘. 하나. 오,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세게 치려고 하지 말고 그냥 툭, 툭 놔주시면 되는 거야. 좀 더 앞으로 들어오겠습니다.
네.
자, 다시 한번요. 편하게. 하나, 둘. 그렇죠. 다시. 하나, 둘. 그렇죠. 편하게. 하나, 둘. 그럼요. 다시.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그렇죠. 다시 한번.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나이스. 그러니까 백푸싱도 알고 보면 쉬운데 여성분들은 겁을 냈어요. 세게 치려고 하는.
아, 네, 맞아요.
그리고 세게 치고 싶어, 아니, 세게 치고 싶은 것보다 겁이 있으니까 어떻게 세게 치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가볍게 살짝 눌러주면 된다. 눌러서 살짝 빼버리면 된다는 거죠. 그게 우리가 아셔야 되는데, 세게 쳐서 들어가도 3점, 5점 안 올라가거든요. 우리는 무조건 1점씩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만 탁탁 놔주시면 돼요.
어, 네.
자, 다시 해볼게요. 놓으시고. 됐어요. 한 번 더. 그럼요. 한 번 더. 그렇죠. 한 번 더.
그렇죠. 한 번 더. 그렇죠. 그리고 지금 다리가 여기 있죠.
네.
다리 여기 있던 거를 다리를 요렇게 한번 열어보세요. 더 안쪽으로. 아니요, 오른발을. 그렇죠. 그러면 이제 대각으로 가기 더 쉬워요. 자, 대각으로. 그렇죠. 한 번 더. 그렇죠. 빠르죠? 그렇지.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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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그래서 반응이 더 빨라져요. 왜? 열렸기 때문에 잘 나간단 말이죠. 그러니까 닫아서 칠 때도 있고 열어서 칠 때도 있단 말이죠.
네.
요거는 꼭 알고 하시면 되게 좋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뒤로 조금 물러 볼게요. 좀 더 저까지. 됐습니다. 그 상태에서 공을 주면 아까는 요래 쳤죠. 지금 이제 요렇게 치시는 거예요. 그렇죠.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우, 백 좋다. 그렇죠. 그렇죠. Good. Good. Nice. 그렇죠. 한 번 더 편하게. 머리 따라 나오지 마요. 그렇죠. 머리 잡고. 그렇죠. 머리 잡고. 머리 잡고. 나이스. 쉬워졌죠? 왜? 이걸 하다 보니까 여기 오는 볼이 이제 쉬워지는, 요령은 똑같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 여성분들이 푸싱을 못 때리면 뭐예요? 드라이브성으로 툭툭 쳐줘도 된다는 거죠. 자, 갑니다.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아이고.
Nice. Nice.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자, 나이스. 오케이. 스윙 좋다. 그렇죠. Good. Nice. 오케이. 백이 너무 좋은데요?
그래요?
네, 스윙도 간결하고 힘 빠지면서 되게 좋아지신 것 같아요. 자, 조금 더 뒤로 물으실게요. 자, 갑니다. 기다렸다가, 오케이. 부드럽게. 나이스. 나이스. 몸. 그렇죠. 안 오셔도 돼. 좋아요. 한 번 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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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제가 이제 넘어갈게요.
네.
자, 그대로요. 팔꿈치 살짝 더 들지 마세요. 당기기만 하세요.
어.
그렇지. 다시 던지고. 더. 그렇죠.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 상태에서 조금만 빨리 돌아오세요. 빨리 돌아. 그렇죠. 돌아 들어가요. 그렇지.
빨리 돌아 들어가. 그렇지. 뒤로 빨리. 뒤로 빨리 가요. 빨리 가요. 나이스. 빨리 가. 뒤로 빨리 가. 그렇지. 오케이. 앞으로 가. 앞으로 빨리 가려 하지 말고 뒤로 빨리 가. 뒤로 빨리 가. 뒤로 빨리 가. 그렇지. 뒤로 빨리 가는 게 어려워요.
아, 네.
앞으로는 빨리 가려고 하도 뒤로 빨리 가는 거 어렵다. 그러니까 네트에서 거리가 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뒤로 빨리 가려고 하세요.
아, 네.
자, 한번 더 갈게요. 뒤로 빨리 가시는 거예요. 자, 뒤로 빨리. 오, 좋아요. 한 번 더. 이거. 오! 뒤로 빨리. 뒤로 빨리. 됐어. 뒤로 빨리. 뒤로 빨리. 뒤로 빨리. 뒤로 빨리. 뒤로 빨리. 뒤로 빨리. 뒤로. 나이스. 좋아졌어요. 네. 뒤로 빨리. 그러니까 뒤로 빨리. 뒤로 빨리. 앞을 빨리 아니라 뒤를 빨리 하려면 스윙이 빨라져요.
네.
뒤를 빨리 오려고 하면은 스윙이 간결하면서 빨라진다고요. 다시 해보세요.
뒤로 빨리 하면 공에 힘이 실리나요?
더 빠르죠.
아,
더 빠르죠. 공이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밀어주는 거고, 아까 포인트 치실 때 우리가 놓듯이 얘도 뒤로 빨리 하면 놓아지는 거랑 똑같아요.
네. 어,
그래서 네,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으로 와보십시오. 우리가 뒤에를 늦게 가면 이렇게 늦게 온 거고,
네.
늦게 오고, 그러니까 앞으로만 나가서 잡아버리거든요. 그럼 늦게 천천히 오거든요.
네.
그러니까 뒤로 빨리 오면 이제 이런, 이렇게.
아,
그렇죠. 뒤로 빨리 오는 거예요.
느낌이 다른.
완전 틀리죠. 그러니까 잡는 거하고 뒤로 빨리 오는 거하고 완전히 틀리죠. 그러니까 힘을 줘서 드는 게 아니라 편하게 손가락으로 딱 잡고 내려서 공만 보면 그쪽으로 뒤로만 빨리 오시는 거예요.
아, 네. 어,
이렇게. 그거만 하시면 돼요. 자, 들어와 보세요. 응, 뒤로만 빨리 편하게. 됐어요. 한 번 더. 그거예요. 그거. 그거. 오케이. 좋아. 좋아. 잘했어요. 뒤로만 빨리. 됐어요. 빠르게. 잘하시네. 잘하시네. 오케이. 빠르게. 오. 오. 오.
<laughs> 아, 너무 신기해요.
와우. 너무, 너무 좋아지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뒤로,
이게 밀질 않아서 공이 안 나갈 것 같은데 오히려 더 빨리 나가니까 신기해요.
그렇죠. 빨리 튕겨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빨리 튕겨 나갈수록 거리의 스피드가 더 좋아진다는 거죠. 자, 한번 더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시작. 오케이. 아우, 좋아졌어요. 나이스. 빠르게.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나이스. 어우, 빠르게. 그렇지. 빠르게. 나이스. 그렇죠. 한 번 더. 그렇지. 한 번 더. 빠르게. 나이스. 저까지 가잖아. 그러니까 강한 힘을 써서 치는 게 아니라 작은 힘으로 강하게 칠 수 있고 빠르게 칠 수 있다는 거죠.
네.
근데 거의 대부분 밀어버리면은 그 다음에 돌아오는 동작도 그 다음에 팔에 아무래도 데미지가 크죠. 데미지가 크니까 좀 가볍게 털어준다는 느낌으로 빨리 오는 거죠.
네, 네. 음, 네.
빨리 오는 거죠. 그러면 푸싱부터 드라이브, 백, 리턴까지 다 쓸 수가 있다는 거죠. 이 한 가지 스윙으로 얼마든지 모든 볼을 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백핸드에서는. 그러면은 이제 제가 이제 공 높이를 조절해서 드릴 테니까 편하게 똑같이만 해보시는 거예요. 좀 레벨이 좀 높아요, 이번은요. 백핸드로. 자, 높아요. 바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잘한다. 둘, 셋, 넷. 자, 퇴근하시죠.
<laughs>
어이구, 바로 퇴근하셔도 되겠어요. 어떠세요?
신기해요. 너무 느낌이, 네.
그죠? 네. 이렇게 해서 백이 금방 완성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막 손에 무리가 있고 막 그건 아니잖아요.
그렇진 않아요.
네.
네.
그냥 편하게.
손목이나 이런 데는 무리가 없는데, 이게 손가락 힘이 좀 많이 들어가는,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 팔을 써서 백을 치다 보니까 손에 있는 힘이 약했어요.
손가락 힘. 네.
근데 거꾸로 팔을 안 쓰고 손가락을 쓰다 보니까 아무래도 손가락이 다시 힘을 좀 기르고, 그렇다고 해서 뭐 악력기를 강하게 한다든지 막 이게 아니라 좀 그립을 좀 더 느슨하게 잡으면서 손가락 힘만 조금 더 기를 수 있는 거, 그런 방법으로 백을 연습하시면 더 좋아지시죠.
네. 음, 네. 네, 네.
너무 오늘 잘 쳐서 저도 마음이 되게 좋아요, 진짜.
감사합니다.
예. 너무 백이 좋고, 이제 우리가 이거를 하면 할수록 더 남자들처럼 더 강한 백을 칠 수가 있으시다고.
네. 아, 그러고 싶어요.
그러면 백이 이제 무기가 되는 거죠.
네.
우리 화이팅 하시자고요.
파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예. 댓글에 여기 주소를 남겨놨으니 박 단장 찾아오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